뜯어서 만드는 종이 3D 퍼즐이 아이들에게 좋은 이유 5가지. 1. 소근육 발달과 손끝 감각 향상. 종이 퍼즐을 뜯고 접고 조립하는 과정에서 손가락을 정교하게 움직여야 합니다. 이를 통해 소근육이 발달하고 손끝 감각이 섬세해지죠. 가위나 칼 없이 손으로 뜯어 만드는 퍼즐을 선택하면 안전하게 즐길 수 있어요. 2. 공간 지각 능력 향상. 2D로 되어 있는 종이 조각을 조립하여 3D 구조로 만드는 과정에서 아이들은 공간을 입체적으로 이해하는 능력을 기르게 됩니다. 이는 수학적 사고력과 문제 해결 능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요. 처음에는 조립이 간단한 모델부터 시작해 점점 난이도를 높여가는 것이 좋아요. 3. 창의력과 상상력 자극. 아이들은 단순히 퍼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조립하면서 이게 어떤 구조일까? 다른 색으로 칠하면 어떤 느낌일까? 등의 창의적인 생각을 하게 됩니다. 색연필이나 크레파스로 직접 색칠할 수 있는 퍼즐을 선택하면 더 재미있어요. 4. 집중력과 인내심 강화. 퍼즐을 맞추다 보면 한 번에 성공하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 시도하면서 자연스럽게 집중력과 인내심이 길러지죠. 완성했을 때 아이가 성취감을 느낄 수 있도록 "너무 잘했어. 정말 멋지다." 같은 칭찬을 많이 해주세요. 5. 논리적 사고력과 문제 해결 능력 향상. 조립 설명서를 따라 맞춰야 하기 때문에 논리적으로 생각하고 순서를 정하는 능력이 길러집니다. 또한 조립 중 예상치 못한 문제가 생길 때 해결하는 과정에서 문제 해결 능력도 함께 향상돼요. 설명서를 아이 혼자 보면서 조립하게 한 뒤 어려운 부분이 있으면 부모님이 도와주는 방식으로 하면 더욱 효과적이에요. 마지막으로 보너스. 가족 간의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부모님과 함께 만들면서 자연스럽게 대화도 늘어나고 협력하는 과정에서 유대감이 깊어질 수 있어요. 뜯어서 만드는 종이 3D 퍼즐은 단순한 장난감이 아니라 아이들의 다양한 능력을 키워주는 훌륭한 놀이 도구입니다. 부모님과 함께 즐기면 더욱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거예요. 감사합니다.